안녕하세요.
시사합시다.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잘 부탁드립니다.
녹음 잘합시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부산 지역에서 언론을 감시하고 있는 부산민주언론시민연합 대표 복성경입니다. 미디어가 많아지면서 볼거리가 늘어나고 또 허위 정보가 기승을 부리는 그런 시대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또 비판과 감시, 또 실체적 진실을 전달해야 하는 저널리즘에 대한 기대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부산 지역의 언론은 얼마만큼 언론답게 저널리즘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 저널리즘 수다방 B라는 이름으로 여러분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부산의 B를 특별히 강조했습니다. 오늘 저널리즘 수다방 B에서는 지역의 시사 프로그램을 꼼꼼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함께 이야기 나눌 네 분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정입니다.
김보영입니다.
네, 대학생 김병수입니다.
문미진입니다.
여러분이 그 시사 프로그램을 어떻게 보고 계신지 간단한 총평부터 이야기 나눠볼까요?
KNN의 송준우의 시사만사는 매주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 4회 저녁 7시부터 1시간 동안 방송하는 뉴스쇼 형식의 시사 프로그램입니다. 네, 지역방송에서 매일 시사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것 자체가 좀 의미 있는 일이라고, 의미 있는 시도라고 생각합니다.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데일리 프로그램은.
예, 예. 평균 15분 내외 뉴스에서는 다루기 힘든 지역 이슈를 좀 전문가나 평론가와 함께 자세히 다루어서 친절하게 전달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저는 KBS 1채널의 그 수요 반점을 좀 주요 깊게 봤었는데 MC를 그 배우 이재용 씨가 하고 계신데 이 프로그램 컨셉 자체가 중국집.
이재용 씨. 맞아요.
예.
좀 친숙한 공간이죠, 아무래도.
예, 맞아요. 예, 중국집이라는 공간에서 이제 그 사장님과 주방장 두 분, 그 다음에 배달원, 뭐 이런 식의 각각의 어떤 역할 컨셉을 가지고 시청자들이 조금 편한 자세로 이렇게 좀 가벼운 마음으로 시사에 접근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좋은데 그게 장점이자 또 단점이 또 보이긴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예.
그건 나중에 또 아쉬운 점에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MBC의 이제 창사 60주년으로 만들어진 이제 빅벙커를 중점으로 봤습니다.
어떤 이야기? 예.
어쩌면 우리가 가장 관심 있어야 하는 돈 얘기, 그리고 부산 시민들이 관심을 가져야 할 예산 이야기를 중점으로 스토리를 만들어간다는 것, 우리가 궁금했던 어떻게 이용되는지에 대한 방법론, 그리고 그 이상의 이야기를 끌어낸다는 것이 저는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중요하죠.
이렇게 세 개의 그 방송사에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주목할 부분, 칭찬거리라고 할 수 있겠죠. 그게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이번에는 문미진 씨부터 이야기해 주실까요?
네, 부산MBC의 빅벙커 같은 경우는 지역 밀착이라는 점을 전 좀 높이 평가하고 싶거든요. 예를 들면 트램 같은 경우는 트램 사업을 진행한 공무원을 찾아가서 직접 대질 질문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부산시의 이슈가 아니라면, 만약에 서울의 이슈라면 그냥 뭐 전화 통화로만 그칠 법한데 이게 지역에 밀착되어 있는 이슈다 보니까 직접 찾아가서 당사자의 입장을 들을 수 있다는 점이 매우 좋고, 그리고 입장을 듣는 데에서만 그치지 않고 반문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면서도 느꼈던 점들이 있잖아요. 왜 트램이 최초라고 하는데 최초가 그렇게 중요한가? 부산에서 두 번째로 시행하면 안 되나? 라는 의문이 들 때쯤 PD가 최초여야 합니까? 두 번째로 하면 안 됩니까? 라는 질문을 하거든요.
전 구간을 무가손을 하는 거는 세계 최초라고 그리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이면 안 될까요? 라는 생각이.
두 번째.
굳이 최초로 해서 리스크를 얻는 것보다 참 누군가 성공했을 때 그걸 두 번째로 혹은 세 번째로 하는 게 리스크가 줄고 경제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미진 씨와 그 같은 방송을 봤었는데 그 PD가 직접 그 최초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면서 실제로 리스크가 더 클 수 있다, 예산에서 되게 날카로운 질문들이 많이 배치가 되어 있어서 좀 시사 프로그램답다고 좀 생각을 했는데, 예, 그 부분을 또 같이 칭찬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 병수 씨도 빅벙커 보셨죠?
네, 맞습니다.
예.
저도 미진 씨의 의견하고 좀 동의하는 편이고 그 시민들이 원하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트램 같은 방송분을 보면은 횡단보도 앞에서 이제 꾸밈 없이 따라다니면서 밀착 취재하는, 그리고 솔직하게 시민들의 의견을 물어보는 정말 조장되지 않은 얘기를 들을 수 있어가지고 아, 이게 좀 더 맞는 시사 프로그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현장에서 남구의 주민들의 목소리를 많이 담으려고 애를 썼더라고요. 그래서 그 리얼하게 취재하는 이 과정이 주민들에겐 또 이 문제가 좀 심각할 수 있구나, 그 환기를 시키는 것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역 언론에 되게 묘미가 될 수도 있겠다. 저는 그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예. 그다음에 예, 김보영 씨는 어떤 의견?
저는 이제 수요반점 아까 얘기했듯이 재밌게 접근해서 가벼울 수도 있는데 그 주제의 어떤 초점, 그러니까 시민의 시각에서 시청자의 시각에서 이 이슈를 어떤 시각으로 봐야 될지에 대한 어떤 명확한 시선, 그런 것들은 또 놓치지 않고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 출연하시는 분 중에 이제 장현정이라는 그 출판사 대표님 계신데 그분이 약간 이렇게 감성적이시긴 한데 이렇게 꼭 이렇게 꼬집어야 될 말을 또 잘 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LCT 문제 같은 경우에도 시민의 세금을 투입해서 어떤 이익이 생겼을 때 그게 민간 자본으로 사유화된다는 그거는 정말 잘못된 지점이지 않나. 그걸 아주 쉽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맨 끝에 이제 한 줄 평, LCT 같은 것도 LICT, 그다음에 해수 담수화 문제도 시민을 물러보지 마라. 이렇게 좀 속 시원하게 사이다 발언을 해주셔서 좀 그런 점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요즘 시청자들이 좀 많이 필요로 하는, 요구하는 어떤 그런 컨셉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죠?
네네.
예.
자, 두 주방장 오늘 수요반점 시사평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뭐 그냥 짧게 감탄사 하나 하겠습니다.
네.
LICT.
<laughs> 이야.
네.
것 같아요. 그죠?
이야.
예, 좀 속 시원했습니다. 사이다 발언.
네네.
예, 예, 좋습니다. 예, 박 국장님 어떠신가요?
그 밥상머리 토크에서 다룬 제동 걸린 살찐 고양이법이 있는데요. 정치평론가 변호사 말고 또 시의원이 나오셔가지고 공방 부분을 얘기를 다뤘습니다. 그래서 좀 시청자들이 궁금해하거나 또 무슨 일인지 하는 부분들을 잘 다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19일 날에는 후쿠시마 수산물 승소 관련해서 부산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를 긴급 이제 토크로 방송했습니다. 일본 수산물 관련은 이제 안전 문제 때문에라도 시민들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는 부분인데다가 특히 우리가 어업이 이제 활성화된 도시니까 부산 경제에 어떻게 미칠까 이 두 개를 잘 결합해서 방송했다는 점에서도 조금 이 특징이 잘 반영된 아이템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부산의 특징이 있으니까.
긴급히 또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먼저 나 교수님, 이게 흔한 일인가요?
아니요.
그럼 일본 수산물이 해외 시장에서 잘 안 팔리는 안 팔리면서 만들어지는 새로운 시장 영역에 우리 수산물들이 국내 수산물이 진출할 수 있다.
그렇죠. 예, 그런 시장이 있을 수 있고, 그렇죠. 예, 우리가.
네, 아무래도 데일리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KBS나 MBC에 비해서 그때그때 좀 중요하게 떠오르는 이슈나 시사적인 이야기들을 바로 방송에 좀 담을 수 있다는 측면에서는 KNN의 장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긍정적인 말씀 처음으로 좀 해주셨는데 반면 여전히 좀 아쉽다 그런 거는 또 어떤 게 있는지 미진 씨는 어떠신가요?
빅벙커 같은 경우는 들어간 예산 혹은 앞으로 들어갈 예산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많은 예산이 들어갔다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는데요. 하지만 예산을 많이 사용하는 것 자체가 문제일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또 하지만 지금까지 방송된 거는 예산이 많이 들어갔고 근데 그 많이 들어간 것보다 더 큰 문제가 있는 것들이었어요. 보통 예산이 많이 들어가는 곳은 큰 사업이나 시 규모의 개발 사업에 치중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방송된 내용들도 주로 개발, 사업 이런 큰 규모들 위주였거든요. 복지나 홍보 이런 데도 사용되기 때문에 오히려 예산이 들어간 곳도 문제지만 사람 수에 비해서 예산이 들어가지 않는 곳. 그러니까 이게 좀 더 이 빅벙커가 좀 더 오래 방송이 되면 해결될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빅벙커가 앞으로 오래오래 방송되면서 부산시의 예산을 추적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 동시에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네, 좀 다채롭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요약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박정희 국장님 어떠신가요?
또 패널의 다양성도 아쉬운데요. 성별을 한번 제가 살펴봤는데 3월 20일부터 26일까지 그리고 4월 16일부터 19일까지 2주를 한번 좀 임의로 추출해서 패널을 봤는데 총 55명, 연인원으로 55명이 출연했는데 이 중에 여성 패널은 7명에 불과했습니다. 또 직군을 봐도 전현직 정치인이나 변호사 그리고 그 교수 이런 분들에 치중되어 있었어요. 물론 뭐 뉴스를 전달하는 전문성 때문에 필요하긴 하겠지만 너무 치중되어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런 패널의 다양성 면에서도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네, 아주 날카로운 지적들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자, KBS부산에 대해서도 말씀하실 게 있을 것 같아요. 김보영 씨 어떠신가요?
수요반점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다루고 있는 세 프로그램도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최근에 다 올해 초에 본격적으로 다 방송이 시작됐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 못했던 부산의 빅 이슈들을 이렇게 쭉 다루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대방출.
그렇죠.
<laughs>
예, 예. 그래서 좀 심층적인 부분에 이제 좀 포커스를 맞춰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시사 그 프로그램의 또 묘미는 그러니까 탐사적인 성격도 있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뭐 새로운 어떤 그 이슈 발견 좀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프로그램이 진행되다 보면 이제 서서히 나아질 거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 조금 새 프로그램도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이제 수요반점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반점 중국집이라는 이제 컨셉을 가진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주방장과 어떤 배달원, 우리가 철가방이라고 부르는 그 사람들의 어떤 수직적 관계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어떤 발언들, 예를 들어서 뭐 철가방 너는 돈이 없으니까 LCT 이런 데는 출입도 못해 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보기가 불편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예, 그런 직군을 가진 사람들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습니까?
맞아요. 그럴 수 있죠.
더욱더 이제 어떤 직업에 대한 편견을 강화시키는 좀 그런 시사 프로그램들은 더욱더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써서 발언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고, 그리고 또 어떤 한 사안에 대해서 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좋은 시사 프로그램은 다각적인 어떤 분석이라든지 이런 게 돼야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LCT가 평당 3천만 원 되는데 왜 사람들은 거기서 살려고 할까? 뭐 이런 질문이 왔을 때 인간의 욕망이다. 좋은 곳에 살고 싶고 좋은 view가 있는 곳에 살고, 그러니까 그렇지 않은 이유도 많이 있잖아요. 뭐 투기 문제라든지, 그러니까 좀 그렇죠.
사회적인 문제, 그죠? 요소들이 있는데.
그렇죠. 좀 그런 시스템 문제적인 것으로 좀 접근을 해서 좀 다양한 좀 분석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네. 특히나 아까 KNN에도 나왔지만 성비 문제라던가 뭐 직업에 대한 문제라던가 어떤 누군가에게 불편함을 주는 이런 방송은 사실 이 시사 프로그램뿐만이 아니라 모든 방송, 모든 언론이 좀 조심해야 될 그런 내용이 아닌가, 이것도 한번 짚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널리즘 수다방 B라는 이름으로 좀 짧았어요. 사실은 할 얘기가 훨씬 더 많고 너무 지역 언론에 대해서 관심도 많으시고 고민도 많으신데 다음에 꼭 한 번 더 자리를 마련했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좋은 이야기가 많이 나왔던 것 같고요. 오늘 나왔던 이러한 다양한 의견들이 우리 방송을 제작하시는 언론인에게도 꼭 전달이 되어서 앞으로 보다 유익하고 우리 지역민의 대변인으로서 또 지역의 감시자로서 역할하는 시사 프로그램이 만들어져서 다가오기를 바라봅니다. 시청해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